좋은 아침이야.
얼마냐?
Long time no see.
문태여씨가 뭐야?
그게 오랜만이야 이거야.
문태여씨.
태아가 길 알려줘. 엄마 모르니까.
일로 와. 그런 다음 일 층. 이런 다음 자, 내려가자.
둥둥둥둥.
안 돼. 이, 여기야.
눈 떠도 돼?
저거 봐.
와, 여기구나.
재밌지? 재밌겠지?
어.
어, 조금 더 가면 모래놀이도 있어. 잘 따라와봐.
진짜? 어.
어?
엄마 좀 무서워.
엄마, 멈춰있어.
어. 용기를 줘, 엄마한테.
계속, 어, 내가 갈게. 금방. 야, 엄마, 조금만 더 기다려.
어.
어? 자, 여기 내가 여기까지 왔어.
와.
어, 어.
어, 어.
어. 나 여기까지 왔는데.
엄마 여기 좀 무서운데 어떡하지?
이렇게.
그냥 미루는 거야? 와, 무서워. 엄마! 야, 진짜 무서워. 아, 엄마 늙었나 봐.
차로 먼저 빵 세팅해놨어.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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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살려줄 거야. 여기도 만져전에 가야겠다. 이제 파프라게 프라키
파프로기. <laughs> 파프리카 아닌가요?
파프리카.
귀여워. 파프로기도 좋아하나 보다, 태아가.
파.
밥도 같이 먹.
나는 좀비 오토바이.
오토바이?
좀비 오토바이. 좀비가 오토바이로 변했는 거야. 나 사람이 위에 사람이 타고 있다가 좀비로 변해버린 거야.
음, 음,
태아가 밤에 잘 때 꿈에서 나왔던 거야.
오.
아, 그런 거야?
어, 좀비가 꿈에서 나왔어.
어, 무섭겠는데?
아니지.
무서웠을 것 같은데? 태아 오늘 자는데 막, <laughs> 막 이러면서 흐느껴가지고 엄마가 가서 태아 옆에 자, 잔 거야. 그래서 엄마가 왔지?
아니야, 아니야. 엄마 오지 마. 태아가 해 이래도 이제 애 오지 말고 그냥 푹 자.
알았어.
그래야 태아도 푹 자지.
알았어. 고마워.
아우. 엄마 태아 잘 봐주고 있었지?
그러네?
고맙지.
고마워. 태아 덕분에 화장실을 갔다 올 수 있게 되었어.
뭘.
아이고.
뭘 천만에. 이런 거 가지고 맨날 렌이 안 계실 때 응가 마려울 때 알려줘.
천만에.
그럼 내가 보고 있어줄게.
응가. 엄마 응가 마려운 건 비밀이야. 태아가 있어서 아주 든든해.
뭘? 난 엄마가 가는데 전문가니까.
너무 좋아.
난 엄마의 전문가니까.
전문가가 뭐야?
전문가는 전문가는 도움이 필요할 때 쓰는 말이야.
응. 전문가?
어, 전문가.
아, 아,
도니처럼 똑똑 박사. 도니 팀을 레민 누나처럼.
그래.
레민 누나, 열심히 봐라. 음.
디디디디디. 어, 열심히 하시네요. 고마워요. 응, 딱 붙었어.
선로로 가고 기차가 간다. 선로를 가고 기차가 간다. 둔둔. 음, 한다. 음, 한다.
네,
음. 우리 무더에 가자니 넌 정준하해.
다 외웠어?
해와
언니들을 괴롭히지 않았대요. 끝, 끝. 고마워요. 오늘 피부과 누가 보면 고생했어.
아.
와우.
우르르 깡깡.
태아잖아. 오, 완전 멋있는 걸. 오, 멋있는 걸.
오, 태아 진짜 멋있다.
왜?
저기 있는 거 보여주자고 이모들한테?
응.
그래? 가자.
응. 이거를.
응.
아,
싣고 가자.
저기 이모들한테 풍선 보여주러 가자고.
이거 그거 같다. 편의점 그
엄마, 냠냠냠.
음, 음.
어, 대박.
음.
음, 맛있겠다.
여보세요? 좋아, 좋아, 좋아.
아, 진짜 춥다.
아우, 그러게, 아빠. 아빠 날아갈 것 같아.
아빠?
응.
아빠는 안 날라가. <laughs> 태아도 이제 안 날라갈 것 같은데?
태아 날아가? 나 무거워져서 이제?
꽤 무겁지 않아, 이제?
어.
그럼 안 날라가지.
이거, 이거는 날아갈까, 이거?
장난감 날라갈 수 있겠다.
장난감은 아직 진짜로 못 먹잖아, 봐.
맞아.
맞지?
맞아. <laughs> 어.
아빠! 같이 내려가자, 또.
미, 미끄럼틀 탈 거야?
이거는, 어, 이거 같이 타자, 또.
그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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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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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태아가 아빠 위에 올라올 거야?
응, 응, 응.
그러면 태아가 먼저, 먼저 타 있어.
아빠, 조심했어야지.
그러게, <laughs> 여기 너무 좁아서.
아빠.
어?
근데 아빠 몸도 주워가주세요. 음.
<laughs> 너무 가까워. 근데. 간다!
아!
야! 야!
아!
오!
아!
아, 진짜 빨라.
<laughs> 저번 주에도 여기까지만 올라왔잖아.
그래? 그럼 이번 주는 한 번 더 올라가 볼까?
저번, 저기, 저기 잠자리 온다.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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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있어, 태아 위에.
괜찮아. <laughs> 벌레보다 태아가 더 큰데 왜 벌레 무서워?
벌레 있다. 무서워.
무서워?
저거 안 할래.
<laughs> 저거 해봐, 저거.
그냥 저거? 그냥 아빠가 아빠? 아, 바람으로 날려봐.
알았어.
어, 날려봐. 날리면 깜짝 놀랄 것 같아.
어때?
멋진데?
저번주보다 더 높게 올라왔지.
어.
아, 여기까지 못 올라와.
아니면 주래.
응. 응.
아, 배고파? 밥 주고 올게, 태아야.
응.
예린이 쭈쭈 주고 올게.
응. 일단 밥 맛있는 건 맛이 없는 것만 먹고 살 거야? 응.
아니, 예린이는 지금 엄마 쭈쭈가 제일 맛있을걸?
근데 계속 치우잖아. 딸기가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치우는 거 아닐까?
<laughs> 그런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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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태아, 이거 트리를 이렇게 펴서 하는 거래. 몰랐지?
이렇게?
어, 나무까지 이렇게 쭉쭉 펴서 하는 거래. 엄마도 몰랐어.
다음에 더 이렇게 크게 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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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그래? 이건 그냥 이대로 둬?
응, 응.
알았어.
그거는 예뻐.
이게 이대로 예뻐?
응.
좋아.
잘 만들었어. 이렇게 안 해도.
그래.
응.
<laughs>
괜찮아. 아빠 카페에 있는 틀이랑 똑같은 거 우리도 사자.
그렇게 큰 거?
응.
여기 놀 데가 없는데?
그렇게 큰 거?
응.
음, 그렇다면 밖에 어때?
밖에?
어.
나가면 어떡해? 바람에 쌩 날아가 버리면 어떡해?
응? 바람보다 트리가 더 셀걸? 엄마, 태아가 나중에 커서 땅에다 그 큰 트리를 거기에다 꼽을게.
어, 어. 심어줄 거야?
응. 그럴게.
그래.
응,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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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태아 집 이름은, 일, 태아 집 번호는 뭐냐면, 일공팔칠이야.
응. 비밀번호.
비밀번호는 뭐냐면, 일공팔칠이야.
일공팔칠이야, 태아 집 비밀번호?
어, 일공팔칠로 와줘.
알았어.
응.
응. 예, 예, 예.
에, 에, 지금 딸기가 맛있어 보인가? 내가 먹는 거 보니. 예린이 코, 나 태아가, 나 커가지고 딸기를 예린이 코에다 탱 이렇게 해줘야겠다, 예린이 커서.
그래.
그러면 예린이도 딸기를 깨닫게 될 거야.
맞아.
내 뱃속에 어, 태아가 뭐한 소리 다 들었겠다. 마티하는 소리도 다 들었고 다 들었겠다. 예린이 기도 있었어. 저기 저 조그만한 저 태아 소리를 다 들어.
맞아.
엄마, 빵 좀 나눠줘서 다 먹어가자.
태아 거 나눠드려.
괜찮아, 엄마. 엄마 이것만 먹으면 돼. 고마워, 태아.
내가 나눴는데 왜 안 주는 사람이 어딨냐?
뭐가? 뭐가?
왜 안 나누는 사람이 어딨냐고. 어른이 왜 안 나눠줘?
어른이 왜 그러냐.
어른이 왜 그러냐, 아빠?
없네.
어, 어른, 어른들이 원래 그, 그렇게 나눠 먹으라고 했잖아. 그런데 왜 안 나눠?
아니, 엄- 엄마 괜찮아.
나눠줘, 태아. 아빠 나눠줘.
엄마가 괜찮다고.
아빠 나눠줘.
알았어. 그럼 또 안 나눠주는 건 아니겠지. <laughs>
고마워. 맛있다, 아들.
아빠 주고받는 놀이 내일 해보자고.
그래.
그래. 이제부터는 그걸로 연습하자.
먹어.
응.
응.
고마워.
이제 엄마한테 알려준다.
응, 이거 손, 손 같아. 벙어리 장갑 낀 손. 펀치, 펀치.
이건 주사 같아.
<laughs> 그 뾰족한 거 그건?
나도 할래. 이건
아유, 안 돼. 안 돼. 저기다니 어깨 걸어야지.
아빠는 전구 같은데, 전구? 불 나오는 전구.
이거는 뭐냐면 장갑이 아니라
응.
발에다 끼는 거. 볼까요?
양말.
양말.
양말 맞아. 이건 양말이야.
타요 외계인?
응.
스포, 스폰스 말고 타요 외계인?
응.
바뀌었어, 갑자기?
아니? 공룡이랑 타요랑 스포츠 세 개 중에 좋아.
그 중에 하나만 말해야지 산타 할아버지가 들어주실걸?
세 개 다 좋아.
음, 타요 음.
타요 외계인? 바꿀 거면 그 일주일 전에 알려줘야 돼. <laughs> 그래야 산타 할아버지가 산타 할아버지가 전 세계 아이들한테 선물을 주시거든.
이 아이들한테 다?
음. 그래서 헷갈리지 않게 미리미리 태아가 계속 생각을 해놔야 돼.
응, 마음 하나 딱 정해가지고 이거 사주세요 해야 돼.
말은 어 갑자기 바꿔버리면 산타 할아버지가 어, 너 저번에는 이거라며 갑자기 그거라고? 안 되겠다. 그냥 저번에 가지던 거 가져.
웃긴다.
태아, 태아, 작년 크리스마스에 우리 집에 산타 할아버지 왔던 거 기억나? 이 집 말고 전에, 이사 오기 전에. 산타 할아버지 왔었잖아.
그래서 그 청소기도 준 거잖아.
청소기는 더 옛, 더 재작년이고, 작년에는 그 큰 덤프트럭이랑 큰 크리스랑 이런 거 받았잖아. 태아.
아, 빌리도 받았지?
응.
그런 거 받았다.
기억나? 산타 할아버지 집에 왔던 거?
포크 그런 거 좀 받았다.
어. 그 산타 할아버지 얼굴 기억나?
안 기억나.
그래?
응.
올해도 오실까?
응.
<laughs> 무슨 생각해?
태아, 태아가 착한 일을 많이 했으면 오시겠지.
내가 지금 착한 일을 하고 있어. 옥수수 도둑, 옥수수 도둑, 옥수수 도둑, 옥수수 도둑은 절대 잡히지 않아.
도둑 잡아라! 도둑 잡아라!
옥수수 도둑, 옥수수 도둑, 옥수수 도둑, 옥수수 도둑. 할, 할로윈 데이 또, 할로윈 데이 또 해보고 싶다.
그래, 내년에 기다려.
언제 되는 거야? 너 할로윈 언제 다가오는 거냐?
내년 시월에.
할로윈.
<laughs> 들고 어디가? 잘 자라고? 너 어디가 학교 가? <laughs> 그 가방 어디서 났어?